어, 준비했었던 설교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우리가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고 여러분 문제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우린 지금 굉장히 민감한 사람을 찾고 있거든요. 당신이 이 문제를 맞힌다면 우리가 찾는 사람이 당신일 수도 있겠군요. 그럼 지금부터 당신의 민감함을 측정하기 위한 에이에스엠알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들었을 때 기름에 갓 튀겨진 감자가 치아와 부딪히면서 나는 파열음 같았어요.
이 소리는 새우과자임에 분명해요. 바삭하는 소리에서 느껴지는 새우의 비명소리.
네, 정답은 감자칩이었습니다.
뭔가 정겹고 맛있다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글자 횟수에서 발효의 과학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네, 정답은 된장이었습니다.
아, 된장. 맞아요. 된장이 답일 리가 없죠. 된장.
제가 수포자였거든요. 듣자마자 아, 이 책 수학책이구나.
소리를 듣는데 이순신이 떠오르더라고요. 사즉생, 생즉사. 국사책임에 확실합니다.
정답은 수학이었습니다.
맞추셨나요? 세 문제 다 맞추신 분 없으시죠? 맞추면 정말 예민한 사람. 당신은 민감한가요? 아니면 둔감한가요? 계속 이렇게 설교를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죠. 자, 당신은 민감한가요? 아니면은 둔감한가요? 나는 좀 민감한 편이다. 아, 민감한. 나는 좀 둔감한 편이다. 둔하다, 좀. 둔하다. 좋습니다. 이렇게 이걸 준비하면서 어, 과연 하나님은 민감할까 둔감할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하나님은 민감할까 둔감할까? 아마 민감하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더불어서, 자, 나는 믿음의 삶을 살 때 이 믿음에 민감할까? 아니면 내 믿음에 둔감할까? 자, 여러분들의 일주일 삶을 돌아보면서 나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이 삶 가운데 이 믿음이라는 잣대로, 믿음이라는 기준으로 살아갈 때 이 믿음에 나는 민감한가? 믿음에 나는 둔감한가?
어렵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요, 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사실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들이 모여있는 이 집단과 그들이 모여있는 공동체 모두가 민감해요. 그래서 말 한마디에 행동 하나에 우리는 상처도 받고 아주 사소한 것 하나에도 우리의 감정은 막 요동치게 되어져 있어요. 특별히 이 교회에 있는 우리들은, 우리가 여기서 교회에서 상처받는 것 아주 사소한 거예요. 우리의 사소한 말, 행동, 눈빛. 왜 쟤가 나를 저렇게 봐? 어, 전도사님 나를 이상 하품하고 있는데 보는데? <laughs> 이렇게 어, 삐졌어. 이렇게 상처받고. 어, 사실 뭐 삐졌어. 사실 이거는 비단 교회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사실 그래요. 상처 다 받아요. 말 한마디에. 하지만 특별히 믿음에 있어서는 우리는 예민성, 믿음에 있어서의 민감성을 가진 사람들은 혹 우리는 그것을 가져야 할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더 민감할 수 있다. 자, 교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우린 다 상처 있는 사람들. 누구나 다, 누구에게나 다 받았던. 그래서 이들의 상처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특징은 숨는 거, 혹은 회피하는 거, 피하는 거. 지금 이 자리 피하는 거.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거. 이것이 우리가 신앙을 지킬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결정을 해야 하나 간혹 고민할 때가 있어요. 아, 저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았어. 아, 계속 봐야 돼? 고민. 고민하죠. 어, 나도 삐질 것 같은데 마이크 자꾸 안 나와. 고민해요. 상처. 여러분들 어떠한가요? 교회를 떠나고 싶은 생각을 혹시 가진 적 있지 않을까요? 교회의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아서 그게 우리가 됐든, 그게 어른이 됐든, 장로님이 됐든, 집사님이 됐든, 누가 나에게 주었던 상처를 받아서 마음이 어려움으로 밤잠을 설치면서 교회에 오는 것이 두려워서 피하고 싶은 생각을 해본 적은 여러분들 없으신가요? 없으면 너무 다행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인생에서도 이와 같아요. 믿음을 가진 이들 누구에게나 일어날 법한 일들을 이제 앞으로 이야기할 거예요. 우리는 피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어요. 믿음으로 살 때 믿음으로 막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절망이 와. 믿음으로 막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낭망이 와. 믿음으로 막 열심히 살려고 막 노력하고 살고 있는데 나에게 상처를 줘. 상처를 받아. 믿음이 있다고 상처받지 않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도 상처를 다 받아요. 그래서 두렵고 아 떠나고 싶고 믿음대로 되는데 살려고 하는데 왜 다 안 되지? 라고 생각해서 동굴로 피하고 싶을 순간이 우리에게도 찾아옵니다. 우리는 이제 수련회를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을 약간 맛을 봤어요. 그리고 그 믿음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지키며 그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잘 견디어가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혹 이 자리 가운데 수련회에 참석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있는 친구들, 믿음이 있는 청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수련회 다녀온 이후에 수련회 갔다 온 친구들로, 청년들로 하여금 이 교회 예배 분위기가 아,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분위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 믿음이라는 것을 약간은 맛을 보는 상태. 하루하루 견디면서 잘 살고 있었는데 물론 죄에 넘어지고 유혹에 넘어지고 사단의 계략으로 익숙하게 돼서 다시 원래대로 잊어버리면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아까 오면서 주일인데 정장 입고 찬양을 틀어놓고 오는데 조금 늦은 듯해도 막 이렇게 부르는데 빵빵 빨리 가라고 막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이거 제가 빵빵빵 하는 거를 세 번째 알았어요. 어? 내가 너무 죄송 정죄하면서 운전을 졌다고 교회 가는 길에 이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회개했습니다. 집에, 집에 교회 와서 회개했습니다. 아, 이거 지금 하나님 또 잃어버렸군요. 이렇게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죄에 넘어지고 유혹에 넘어지고 아, 죄 짓기 싫었는데 죄 짓게 되고 잊어버리고 아, 믿음대로 살아야지 잊어버리고. 하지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뭐가 되어 있냐면 인식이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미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한번 맛보면 그것을 맛보지 않고서도 어떤 맛인지 알 수 있듯이 탕후루 먹어봤나요? 탕후루? 어떤 맛이에요? 알 수 있죠. 아, 이 맛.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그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알게 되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떤 것인지 맛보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되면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했었던 그때 그 마음과 실제 내 삶에서 살아갈 때의 어려움과 마주하게 돼요. 우리는 이때 이것을 발견해요. 낭망, 절망. 에이, 하나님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안 되네. 아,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으로 살려고 하는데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다른 세상의 사람들, 다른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지금 나는 늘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아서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분명히 있어요. 수련회 이후에, 믿음이라는 걸 맛본 이후에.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요. 오늘 본문 말씀에 엘리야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서 유별나게 열심히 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예전에 설교했었던 거? 어, 바알과 그 선지자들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가지고 걔네를 싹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나서의 일이에요. 어, 이, 이세벨이 뭐 여왕이 나를 쳐 죽이겠다. 너 다음날 내가 찾아가서 죽일 거야 라는 소식을 듣고 엘리야가 자기 사환과 함께 광야로 향해서 도망갑니다. 광야에 사환을 남겨두고 또 산을 들어가가지고 지금 어디에 있냐면 동굴 속에 숨어 있어요. 이해했죠?
동굴 속에 숨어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찾아왔어요. 동굴 속에 있는 한, 그 엘리야에게 어떻게 찾아왔냐면 오늘 본문 여러분들 읽은 것처럼 바람으로, 지진으로 막 지진이 막 일어나요. 그리고 새, 불로 불이 막 떨어져. 불이 떨어지는 건요, 엘리야가 예전에 한 번 경험했어요. 언제 경험했냐면 어, 바알 선지자들 때려 죽일 때 그 불로 막 이렇게 때려 죽인 거거든. 막 그런 일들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찾아왔습니다. 근데 몰랐어요. 나중에 세밀한 소리로 하나님이 엘리야를 찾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가 동굴 밖으로 쓱 나와가지고 얼굴을 가리면서 하나님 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그 엘리야에게 니 왜 여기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네? 제가 하나님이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쟤 나 죽이려고 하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하나님. 불평불만을 내붙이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 장면. 동굴 속에 숨어있는 나에게 하나님은 뭐 하고 있냐면 바람으로, 지진으로, 불로, 세미한 음성과 소리로 열심을 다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한테. 봐봐, 야, 나 여기 있어. 지진으로 막 보이지? 내 능력 보이지? 나 여기 있어. 바람 휙 불면서 내 능력 보이지? 나 여기 있다고. 불 막 떨어지면 이거 기억나지? 나 여기 있다고. 나 여기 있어. 나 있어. 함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계속해서 그 동굴 속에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결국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다가갔을 때 엘리야가 그제서 동굴 밖으로 나와요. 하나님은 동굴 속에 숨어있는 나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기에 열심을 다하고 있는데 왜 그럴까? 왜 도대체 그냥 포기하고 다른 더 좋은 사람 찾아가지고 하나님이 찾아서 그 할 수 있을 텐데 왜 굳이 엘리야 숨어서 겁쟁이처럼 숨어서 있는 그 엘리야에게 찾아왔을까? 더 능력도 좋고 더 자존감도 높고 더 공부도 잘하고 더 좋은 회사에 다니고 더 돈도 많고 더 영향력 있는 인플루엔서나 연예인, 정치인, 유명인들을 하나님이 사용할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포기하고 싶었던 엘리야, 자존감도 낮고 지금 다 포기하고 싶어서 동굴에 숨어서 눈물 흘리며 자신의 삶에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있는 겁쟁이 이 사람을 왜 하나님은 그토록 찾고 다시 일어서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열심을 다하고 있는가? 세상에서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러하는 것처럼요, 좋은 회사일수록 그러하는 것처럼요, 능력이 많은 사람 쓰면 돼요. 능력 없으면 그냥 버리면 그만이에요. 안 쓰면 돼. 근데 왜 그럴까 하나님은?
왜 하나님은 그토록 동굴 속에 숨어져 있는 사람을 위해서 그토록 열심을 다해서 지금 내가 살아있다고, 나 여기 있다고, 내가 존재하고 있다고 그렇게 드러내는 것에 열심을 다하시는 걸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너, 당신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이루실 분명한 사명이 있기 때문에 세우심을 위해서 나 여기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과는 달라요. 세상은, 회사는 뭐가 없냐면 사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능력만 봐요. 쓸모가 있는지 없는지만 바라보고 평가해요. 그들의 기준에 벗어나면 그냥 버리는 거. 그냥 그만이야. 왜냐하면 사랑이 없어서. 하나님은 달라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동굴 속에 있는 당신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 뭐 하고 있는 중이냐면, 나 하나님이야. 봐봐. 찾아봐. 보이지? 열심을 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열심을 다해서 우리를 사명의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한 번 세우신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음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칠 때, 다 포기하고 싶을 때, 낭망할 때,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강한 바람과 같이 지진, 불의 모습 등을 통해서 어떤 강력한 능력을 드러내면서까지 자신을 드러내서 살아있는 하나님 당신을 보여주고자 하세요. 자, 나 지금 여기 살아있어. 나 여기 있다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서워서 여전히 동굴 속에서 우리 얼굴을 가린 채 숨어 있어. 예전에 기사가 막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집이 무너졌어. 혹은 광산이 무너졌어. 그 밑에 깔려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구조하겠죠, 당연히. 구조를 하는데 뭘 보고 구조하냐면 그들의 소리를 듣고, 저 여기 있어요. 살려주세요. 듣고 아, 있구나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드러낸 소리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돼요. 어느 날 한 남자가 톱밥이 엄청나게 쌓여있는 곳에서, 공장, 톱밥 공장에서 값비싼 시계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동료들과 함께 두 시간 동안이나 그 시계를 막 찾으려고 애를 썼어요. 근데 찾지 못했어요. 점심시간이 됐고 점심 먹으러 아, 갔다 와서 다시 찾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거기에 어떤 소년이 시계를 손, 시계가, 시계를 뭔 말이야? 시계의 손목, 시계를 손목에 차고 있는 거예요. 그 잃어버렸던 시계를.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이 남자가 이 꼬마한테 물어봤습니다. 그 시계 어디서 찾았어? 물어봤습니다. 어? 제가 톱밥 위에 앉아있는데 시계 소리가 째깍째깍 하고 들렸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째깍째깍 째깍 소리 들린 거예요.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들이 생각과 마음이 요동쳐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순간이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정신없이 요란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나님이 여전히 지진으로, 불로, 세미한 음성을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 여기 있다고 외치는 그것을 우리는 듣지 못하고 있어요. 바쁘다고, 힘들다고, 해야 될 게 너무 많다고 하나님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한 채 그냥 그렇게 살아가요. 하나님은요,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세요. 엘리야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어, 너 지쳤어? 아, 너 힘들어? 아이씨, 그래, 다른 애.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삭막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내기 어려워서 동굴로 피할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살아있음을 드러내고 있어요. 어떤 때는 강한 능력과 같은 지진으로, 바람으로, 불로, 그리고 세미한 소리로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고 있어요. 하나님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있어요. 여러분을 동굴에 피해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아는 순간 동굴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동굴 속에 있을 때 동굴 안에서 들릴 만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당신이 그곳에서 나오도록 열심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세요. 굳이 포기하고 싶다는 당신을 끄집어내고 싶어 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을 사랑하기로 결심했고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차이를 검색해봤습니다. 이런 글귀들이 나오더라고요. 보세요. 좋아하는 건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행복해졌으면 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건 그 사람이 나로 인해 행복해졌으면 하는 것이다. 좋아하면 욕심이 생기고 사랑하면 그 욕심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다. 지구가 멸망해서 탈출하는 우주선이 있다면 좋아하는 사람은 내 옆자리에 태우고 싶은데 사랑하는 사람은 내 자리를 내어주고 싶은 것이다. 좋아해 라는 말을 들으면 설레는 것이고 사랑해 라는 소리를 들으면 눈물 나는 것이다. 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꽃을 꺾지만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꽃에 물을 준다. 하나님 여러분들 사랑하세요. 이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 동굴 속에 숨어든 당신에게 그토록 열심인 이유는 사랑해서요. 우리는 우리 삶에서 우리에게 열심을 다하는 하나님의 자신됨을 드러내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돼요. 나 하나님이야 라는 것. 환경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신이 동굴 속에 있길 원하지 않고 나오기를 원한다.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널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알고 있지? 그럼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있는 곳이 동굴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있는 곳이 외로운 자리일 수도 있어요. 그곳이 힘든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당신이 그 자리에서 나오도록, 동굴 밖으로 나오도록 포기함 없이 열심을 다하실 거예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발견하는 믿음에 민감한, 하나님의 움직임에 민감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예민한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해요. 다른 것에 예민해지지 맙시다. 다른 것에 민감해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에 우리는 민감하게, 예민하게 그렇게 살아봅시다. 동굴 밖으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우리가 찾아봅시다. 일주일 동안 삶 가운데서도 그걸 알아봅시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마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더라고요. 주변이 어두울지라도 너는 어두워지지 마라. 주변이 동굴이어도 너는 그 동굴에 숨어 살지 마라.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루에서, 삶에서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랑하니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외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야. 여러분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